오늘은 동대문 셀러브리티, 주연은 미나리. 안녕 이피디.
누나, 선글라스 계속 쓰고 계실 거예요?
누나는 이제 택배 같은 거 안 쌀 거야.
<laughs> 아니, 그럼 저 혼자요?
누나 씨에스도 안 할 거고 택배 이런 거 안 할 거야. 업데이트 안 할 거고. 인스타그램 봤더니 나 빼고 다 파리 갔다 왔더라고.
누나, 그래서 다 이거 하고 가는 거예요, 누나. <laughs> 아, 그럼요.
<laughs> 아, 그런 거야? 그분들도 다 이렇게 택배 싸고 나처럼 업데이트하고 씨에스하고 그러고 가는 거야?
아니, 당연하죠. 아니, 그럼요, 누나.
아, 그렇다면 나도 해야겠네.
아, 그럼요. 할 거 하고 가야죠.
아, 나 그냥 파리, 파리 가려고 그랬더니 나 <laughs> 시끄러워요.
<laughs> 저도 같이 가나요? <laughs> 아, 네.
넌 계속 택배 싸야지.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때요? 오늘 아리아리 서리 같아요?
느낌은 있는데 선글라스 좀 벗어주세요.
안 돼요. 이거 벗으면 나리나리 미나리예요.
아,
나 지금 컨셉을 아리아리 서리, 셀러브리티 서리로 가고 싶단 말이에요. 여러분 오늘 딱 기다리세요. 여러분들도 특별하게 셀럽처럼 만들어드릴 아주 멋진 옷들 많이 보여드릴게요. 기대하세요. 영상을 보시고 댓글과 전화번호 뒷 네 자리를 달아주세요. 추첨을 통해서 예쁜 패션 벨트 선물로 드릴게요. 첫 번째 보여드릴 아이템은 요! 제가 입고 있는 체크 자켓, 체크 트위드 자켓. 요 집이 어느 집이냐면 동대문의 그 샤넬 맛집, 샤넬 트위드.
어, 그 우리 그, 그 집.
샤넬 그 아이 그 샤넬 트위드 장인 하나 있잖아. 그래, 그 집이야. 아직 트위드를 대차게 안 풀러서 아직 잘 몰랐던 거야.
<laughs> 어, 아, 근데 그런 느낌이 살짝 보였어요.
어, 맞아요. 대대적으로 확장을 했더라고요. 이 상가 리뉴얼을 했는데 확장 리뉴얼을 한 사장님은 이 집밖에 없더라고. 작년에 이 집의 트위드는 굉장히 샤넬의 그 여성스러운 느낌이 많이 나는 그런 무드였거든요. 근데 와, 이거 뭐 깜짝 놀랐어요. 샤넬의 여성스러움 그리고 섬세함 플러스 발렌시아가 시크하고 모던한 느낌. 한 세 방울 뚝뚝뚝.
음, 하운드 체크라고 하지 않나요?
어, 유식해 좋은데 하운드. 어우. 이 하운드 체크가 일반 바둑판 그 체크보다 확실히 세련되고 모던해 보여요. 저는 동대문 브이아이피잖아요. 지금 두 달 빨리 받아보고 있어요.
아,
울이 무려 이십 퍼센트나 섞여있는 겨울 트위드예요. 얘는 한겨울 빼고는 다 입으실 수 있는 겨울 트위드. 요 수술 있잖아요. 이걸 뜯잖아요. 울인 게 나와.
어,
울이 아주 여실하게 나와. 요 몽글몽글 포슬포슬한 요 울실이 나와버렸어.
기계로 다 뜯는 건가요?
아, 무슨 소리예요. 샤넬 장인 그 집이라고 했죠. 사실 포인트는 요거야. 요 이모님 월급 제일 많이 줘야 돼요.
아, 그거 다 직접 손으로 푸는 거예요?
아니 그럼요. 이 아무리 과학이 발달하고 챗 지피티가 나오는 이 세상에도 집집마다 가가호호 한올 한올 정성스럽게 뜯어야 됩니다.
어.
작년에 제가 봤던 그 여성스러운 그 느낌도 좋았는데 저는 사실 올해 이 느낌이 너무 좋아요.
오, 너무 이쁘더라고.
다르죠?
어.
세련됐죠?
푸니까 더 이쁘단다.
그게 저한테는 살짝 커요 지금. 프리 사이즈 제품이다 보니까 저는 안에 사실 너무 얇은 티를 하나 입었어요. 겨울 제품이니까 요 안에 뭐 후드티가 들어갈 수도 있고 게이지가 두꺼운 니트가 들어갈 수도 있고 그걸 감안을 하셔야 되는데 제가 지금 요 상태를 입었을 땐 저한테는 오버핏 느낌이기 때문에 어, 좀 커서 사실은 풀르는 게 훨씬 더 좀 내추럴해 보일 거예요.
이쁘겠다. 어. 음.
지금 그레이빛 그냥 추리닝, 추리닝 그래.
추리닝이요?
추리닝 같은 거 이런 거 딱 입어야 그게 겐지야.
아, 그래요?
청담동 감성 있어요. 그거 라이브에서 보여드릴게요.
아, 라이브에서?
라이브에서.
알겠습니다. 칼라는?
One color one size.
아, 칼라는 한 칼라. 사이즈도? 사이즈도 one size. 누나, 안에 입은 티는 뭐예요?
아주 눈썰미가 예리하구만. 봤어? 이렇게 시커멓게 입고 있는데 봤단 말이야?
어, 어, 반팔이네.
아니에요.
<laughs> 반팔이야.
잠깐만요. <laughs> 긴팔이에요. 설마요.
아니, 왜 거기까지 걷어 입었어요, 누나.
<laughs> 아니 설마요. <laughs> 아니 그냥 팔이 짧아서 이렇게 올려있는 걸 좋아하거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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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긴팔이네요.
긴팔이에요. 자켓 안에는 이렇게 타이트하게 타이트하면서 스파니 스파니 아 제이의 스킨을 만난 기분이야.
단. 오. 어, 그러니까.
어. 누구니 그 사과 만든 아저씨.
사과 만든 아저씨 누구?
생각이 안 나.
잡스, 잡스님.
잡스 아저씨.
잡스 아저씨.
잡스 아저씨가 시그니처처럼 입고 있던 그런 폴라티에 목이 없는 느낌.
아. 음.
근데 그런 시그니처 같은 이런 티가 꼭 필요한 게 아우터가 나오는 시즌이 될수록 이 이너가 굉장히 중요해지거든요. 자켓, 가디건, 코트, 베스트 어떤 거 안에도 들어갔을 때 전혀 어색함이 없는, 내 피부보다 더 좋아야지 자꾸만 입게 된단 말이에요.
어.
아, 이거는 무조건 꼭 보여드려야 된다. 이런 거를 많이 갖고 계셔야 돼요. 그래야 옷을 가장 잘 입고 센스 있게 입을 수 있는 가장 베이스. 여자분들은 화장을 하실 때도 기초나 뭐 베이스를 깔 때도 영순위 첫 번째 기초가 탄탄해야 됩니다 할 때 이 에프더블유의 기초는 요거예요.
아. 어.
폴라가 나오기 전까지는.
쭉 티.
그쵸?
칼라가 총 다섯 칼라.
블랙, 화이트, 베이지, 브라운, 그레이 기본 컬러로만 준비했어요.
진정한 셀럽 룩은 바로 이것!
야, 이거 누나가 좋아하는 트레이닝 룩?
트레이닝 룩이라니. 공항 룩.
아, 공항.
공항 갈 때 막 막 쫙 달라붙는 것만 하이힐 막 이만한 거 다 개뻥이야.
어.
걔네 다 갈아입어. 장담할게요. 그런 복장은 비행기를 타면 부종이 바로 와요.
아, 최대한 편한 복장으로.
그럼요. 하지만 난 셀럽이니까 간지나는 편한 복장.
어, 그러니까 트레이닝 룩 같은데도 디테일이 누나 살발한데요?
그쵸? 아, 근데 또 얼마나 부드럽고 편안한지, 야, 이거 안 입어봤으면 말을 말어.
어.
일단 제가 입고 있는 거 요거 요거 세트예요. 세트. 제가 좋아하는 세트.
아,
도매에서는 이렇게 세트로 판매를 하겠죠, 당연히.
네.
하지만 난 언니 바지가 필요 없는데? 웃돌이가 필요 없는데?
그렇지. 그렇지, 그렇죠.
이거 원하시는 분이 많으시면 따로따로 진행할 수 있도록 사장님과 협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원단이 누나 쭈리 원단 맞나?
하하, 그랬으면 내가 초이스 안 했지. 저희 매의 눈이에요. 여기도 추리로 된 거 많어. 저 추리닝 많어, 저쪽에.
어.
내가 왜 초이스 안 했지? 그런 거 셀럽이 있겠어? 아이, 안 입지, 셀럽인데.
뭔가 다른 거.
아이, 아리아리 서아리 나리나리 미나리가 있는 셀럽 추리닝은 달라요.
<laughs>
분또 원단이라고 여러분들 잘 모르실 수도 있어요.
아! 쭈리.
쭈리 원단이면 이게 굉장히 잘 늘어나요.
음.
무릎이 너무 나와서 요거는 그냥 포기하고 있거든요. 그 대체제가 분또인데, 분또가 옷으로 나왔을 경우에 잘못하면 약간 딱딱하기 때문에 갑옷처럼 나와요.
어, 맞아. 살짝 네오플랜 느낌 나요.
어, 네오플랜처럼 <laughs> 나와서 되게 뚱뚱해 보이던가 되게 갑옷처럼 나오는 수가 있어요.
맞아. 어. 이거는 맞아, 맞아.
근데 이거는 아주 얇은 고밀도, 고밀도의 분또를 제작을 해서 이 안에 스판까지 넣어줬어요.
아.
이 바닥에서 이십 년을 있었는데 이 원단이 좀 이상한 거야. 처음 보는 거야. 그래서 내가 물어봤어. 사장님, 원단이 수상해. 내가 못 본 거야. 그랬더니 만들었.
아, 직접 제작?
그러니까 심지어 요거 요거 시보리라고 요거 같이 짜야 되거든.
아, 그것도 다 같이 제작?
요것도 짝짝이로 짜면 염색할 때 같이 요거 <laughs> 맞춰서 염색하고 그래야지, 요거 따로 만들면 또 희한해. 부자재까지 다 같이 아예 그냥 제작을 해버렸대요. 그러니까 요런 집들은 기본적으로 우리는 뭐다?
음.
장사가 잘 된다.
어, 맞아요. 이, 맞아요.
일, 이백 야드 갖고는 택도 없거든요. 원단을 만들었다 하는 집들은 일단 믿고 보시는 집들. 이런 집들은 어디서 보여줘?
미나리닷컴.
minaridotcom. 분또 원단의 단점 중에 하나가 부해 보일 수 있는. 근데 그 부함을 이걸 잘 눌러서 압축해서 보온력은 보온력대로 가져가면서 부해 보임을 최소화했고, 다트 보여?
어, 그러니까요. 다트가, 아, 아, 그러네, 없네.
기가 막히지. 여긴 다트가 없어. 여기에만 다트를 넣어줬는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 허리 라인을 누가 뒤에서 쭉 허리핀으로 쫙 잡아준 것처럼 굉장히 잘록해 보이죠.
어, 어, 딱 잡았 그런 느낌. 아,
요게 없었으면 원단이고 나발이고 원단 아무리 좋아봤자 그냥 멀리서 보면 아, 저, 저, 쟤 회색 추리닝 입었구나.
아, 그렇죠.
비행기에서 뒤지게 잘 나고 그냥 편안한 추리닝 입고 왔구나. 요런 느낌이에요. 근데 요렇게 입어버렸으니까 그냥 화장 안 해서 선글라스에 그냥 모자 하나 썼는데도 저 사람 연예인인가? 약간 이렇게 된다니까.
그, 어, 누나 얼굴을 보면 그렇게는 안 하고.
아이.
라글란 소매면서도 굉장히 편안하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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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모리, 아모리 좀, 어, 편하게.
그쵸? 대박은 바지야. 요 바지를 일자로 했으면 멋이 없지. 요 원단으로 조거를 만들었으면 정말 부해 보였겠지.
아,
근데 요 원단을 아예 살짝 와이드.
살짝 와이드.
얼마나 편안하겠어.
음.
굽이 좀 있는 신발을 신어도 내추럴하게 커버가 잘 되고 주머니도 딱 있고 다리 완전 길어 보이고 앞에를 완벽하게 정장 바지처럼 오비 처리를 해주고 뒤에만 뒷밴딩.
뒤에만?
근데 지퍼를 넣어줬어요.
어.
사이드 지퍼를 또 넣어줬어. 왠지 알아요? 없어도 입고 벗을 수 있어요. 근데 어떻게 되겠어? 잡고 이렇게 하면 늘어나겠죠. 예쁘게 못 입고 후줄그레한 추리닝처럼 귀찮고 힘들지만 이렇게 디테일을 넣어주면 바지의 쉐입을 온전하게 오래도록 유지를 시켜줄 수 있다는 거죠.
아, 입고 벗을 때는, 야. 오, 오래 입을 수. 야, 너 그건 또 몰랐네.
요거 컬러는 제가 입고 있는 되게 밝은 그레이 톤이 있고 요거 melange야.
네. 멜란지.
밝은 melange.
어, 발레 멜란지.
그리고 블랙. 저는 <laughs> 개인적으로 그레이 추천. 오늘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착장. 성북동 셀럽룩. 어때요?
이뻐요, 나.
스커트 먼저 보여드릴까요? 스커트. 공주공주 안 입을라 했는데 요건 도저히 안 되겠어. 요 레이스 한 단 뭐라고.
아, 그러니.
이렇게 여리여리. 아, 발목은 또 왜 이렇게 가늘어 보여?
음.
일단 허리가 밴딩. 야, 이거 밥 많이 먹어도 아무도 모르겠다, 야.
편하고.
그리고 겉감 자체가 음, 약간 나일론과 폴리 그 중간 느낌. 약간 아노락 소재 같은. 디자인은 굉장히 여성스럽지만 실제로 굉장히 실용적인 그런 원단으로 제작이 되어 있어요.
오.
제가 입고 있는 블랙.
블랙 컬러.
블랙은 요렇게 요렇게. Black and white.
어, 화이트.
괜찮죠? 그리고 아, 이 카키가 굉장히 매력적인 것 같아요.
어, 여기 카키색 이쁘다.
카키가 너무 고급져. 저는 요런 코디 되게 좋아해요. 이렇게 좀 여성스러운 요런 스커트에 요렇게 뉴진스가 입을 것 같은 요런 짧은 크롭 후드.
아. 오, 그렇게 해도, 오.
너무 괜찮죠? 여기다가 이제 운동화 신어봐. 아, 끝났다, 끝났어.
어.
자세한 코디는 라이브에서. 그리고 흰빛이 도는 핑크. 요거는 요렇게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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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래.
아, 이렇게 톤 맞춰 입어도 이쁘다.
어때 어때? 크, 예쁘죠? 요 앙상블 세트란 뜻이에요.
앙상블이 뭐죠, 누나? 아, 세트. <laughs> 누나 그냥 세트라고 해주세요.
<laughs> 아유, 그냥 유식하게 얘기해봤어요.
아, 앙상블.
앙상. 요 안에 거랑 밖에 게 세트다.
어, 안에 건 나시네.
그쵸? 나시로 된 디자인이 지금부터 입기가 되게 좋더라고요. 되게 입기 좋고 또 자켓이나 다른 가디건, 다른 외투 안에 이너로 활용하시기도 얘가 더 좋잖아요.
음. 아.
여기 써있죠? 캐시미어.
와.
울 베이스에다가 캐시미어가 오 퍼센트가 들어가 있는. 근데 이게 그냥 울도 그냥 울이냐? 캐시미어 정도가 들어가려면 울 베이스 자체가 굉장히 좋은 최상급이어야 돼요. 그게 아니면 캐시미어 뭐하러 섞니?
그러니깐요.
<laughs> 섞어 뭐하니 거기다가 티도 안 나게.
음 베이스 자체가.
그죠? 따뜻하면서 얇으면서 촉감이 부드러우면서 소재가 다릅니다.
어.
보통은 요런 웨이브를 안 넣거든요. 이거 되게 저렴한 데 가면 테이프로 붙여.
음. 어.
근데 얘는 다 니트로 조직을 짜준 거예요.
그러니까 또
구름처럼. 요렇게 요렇게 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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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자로 스트레이트로 넣어줬다고 하면 무슨 느낌이냐면요, 늙어 보여. 약간 그런 느낌인데 요거를 뭐라고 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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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하니까 확 어려 보이는 요런 포인트가 생겼어요.
어. 야. 아 그러네요.
그리고 저는 요것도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소재도 소재인데 여밈 장치를 없앴어요.
아 그렇네요.
언젠가부터 여밈 장치가 있는 옷들이 되게 번잡스럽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특히 이런 가디건 같은 경우 이 무심하게 툭 걸치는 이 느낌이 왠지 귀티난다, 요런 느낌이 많이 들기 시작했어요. 얘가 여밈이 없으니까 더 좋은 게 어, 나는 요걸 조금 다른 변형을 원하는데 하시면 아, 요거 라이브에서 보여주려고 그랬는데 랩처럼
와.
요런 식으로 연출하시면 아예 느낌이 다른 블라우스 느낌.
어 완전 틀려요.
그쵸? 요런 거 어디서 받을 것인가?
minaridotcom.
칼라는 네 칼라 준비되어 있어요.
네 칼라요?
너무 대차게 벌으려고 준비 많이 했더라고.
죄송해요. 아 여기 사장님 진 정말 잘 되나 봐요.
<laughs> 그러니까 이 비싼 캐시미어를 누가 네 칼라를 만드니?
어 그러니깐요.
이것도 이거 쇠두바리를.
어 보여주세요 누나 칼라.
자, 일단 제가 입은 아이들. 아, 요 고급진 블랙. 아, 블랙 미쳤다.
어.
요 데님이랑 잘 어울릴 것 같은 요 인디안 핑크랑 베이지.
음 요렇게 네 칼라?
요렇게. 여러분, 오늘 서아리아, 아니 미나리와 함께한 셀럽룩 어떠셨어요?
어 누나 역시 그 집이라는 느낌이 확 들었어요.
그죠? 느낌 빡 오죠?
딱 왔어요.
오늘 여러 셀럽 보여드렸어요. 파리 가는 셀럽, 공항 가는 셀럽, 성북동 셀럽까지. 여러분들의 최애 셀럽룩은 어떤 건지 댓글 많이 많이 달아주시고요. 여러분들 minaridotcom 신상 계속됩니다. 매일매일 오셔가지고 즐거운 아이쇼핑 하세요. 그러면 저희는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만나요. 아 저 선글라스 좀 안 썼으면 좋겠다 진짜.
그래요. 아리아리.